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량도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사량도에 도보를 하면서 볼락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은 자리 탓을 못하겠지 우리 덕철이 형이. <laughs> 아저씨 여기 촬영하고 있어요. 저쪽으로 가세요 아저씨. 아니, 차, 촬영 중이에요.
연예인, 어디 연예인입니까?
<laughs> 예, 저리 가세요.
예?
지금 사량도에서 가오치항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뭐, 무슨 유튜버입니까?
아, 낚시 처방전이라고?
낚시차 방전.
낚시 처방전.
아, 낚시 처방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하십니까?
아, 등산하러 왔습니다.
<laughs>
옥녀봉 좋다 하더라. 고소공포증 있어 올라가지 뭐라고. 밑에서 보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날이 진짜 좋습니다. 오늘 사량도 가보겠습니다.
데리고 가야지 새끼야. <laughs> 스마 데리고 가라니까 내 놔두고 가비네.
자, 사량도 입도했습니다. 이제 입도해 가지고는 또 현장에서 밥을 또 한, 한 그릇 먹어야 되겠지. 항상 오면 또 드리는 식당이 있거든요. 명동 식당에서 김치찌개 한 그릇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량도 좋습니다. 내 좋아하는 스타일. 오늘은 얄짤없다. 밥 먹으니까 바로 낚시다. 다음 밥 먹기 전까지 계속 낚시니까 먹고 자고 낚시하고 먹고 자고 낚시하고 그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가시죠. 자, 사량도에 도착해 가지고 여러분 지금 펜션도 안 가고 짐도 안 내리고 일단 바다부터 왔습니다. 여기 술미섬이라는 곳인데 저희가 오늘 대항 쪽에서 묵을 거거든요. 우리 돈키호테 펜션, 유니피싱 선장님이 운영하신 돈키호테 펜션에서 묵을 건데 그 바로 옆에 있는 술미도라는 섬이 와 있습니다. 저 뒤에 보시면 지금 문어 채비한다고 둘이서 지금 소꿉장난하고 있죠. 어, 저 두 분은 두 종류를 한번 노려볼 거고, 어, 저는 이렇게 어, 웜을 넣어 가지고 일단 뭐 비늘고기가 있는지 꼬리 달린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탐사 한번 해보고, 오늘 저녁에는 볼락입니다 여러분. 낮에는 자유낚시. 지금 사량도에 뭐가 나오는지 한번 일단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스타트. 아이고 어르신. <laughs> 아이고 어르신 그 누워 있었어요. 아이고 어르신. <laughs> 온데 도깨비 풀 다 붙여갖고, 응? 풀 다 붙여갖고 어쩌 끼고. 어르신 갈게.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근데 슬미에서 저 볼락한테 고통받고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야, 저 볼락 저 볼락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동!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해가 져야지 좀 크게 물거든요. 저 우리 여기 빵임 조사님께서 자기 머리만한 고기를 한 마리 잡아놨어요. <laughs> 썸뱅이 겁나 크다. 또 잡았어? 어, 오늘 볼락 처음 하는데, 라이트게임 처음인데. <laughs> 썸뱅이 좋다. 썸뱅이라도. <laughs> 가자. 썸뱅이 좋네. 여러분 큰일 났어요. 고기가 안 나옵니다. <laughs> 일단 우리 유니피싱 선장님이 추천해준 포인트로 왔거든요. 일단 한번 던져볼게요. 지금 바로. 아, 힘들다. 테트라포트는 진짜 안 타고 싶었는데 일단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보니까 볼락 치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빨리 대충 한 열 마리만 잡고 볼락구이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오늘 진짜 퉁포, 대하 이쪽에서 좀 편하게 낚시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사량도 입도한 입도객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히트. 뭐가 물었는데, 아하, 요거 요거 전갱이네요. 하하, 좋지 않다. 전갱이 아니고 콩갱이. 그러면 조금 폴링 시간을 줘가지고 가라앉혀 보죠. 히트. 어, 이거는 어 이건 볼락 같은데. 아, 이것도 전갱이네. 아, 제발 콩갱이들아, 이건 아니잖아. 야, 지금 일 타 이 피로 전갱입니다. 전갱이는 내 예상이 없었는데 이럴 순 없다. 좀 폴링 시간을 좀 줘볼게요. 아, 바닥까지 내린 다음에 전갱이를 피해서 볼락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내려가다 다 무는 느낌인데 맞지? 바다에서, 바다에서 한 마리. 완전 바닥 찍어서 한 마리인데, 하하, 완전 바닥에도 콩갱인데 이거? 와, 진짜 요만합니다. 너무 작은데? 좀 잡다 보면 사라지겠지. 완전 바닥까지 찍었거든요 이번에. 바닥까지 찍었음에도 콩갱이. 스쿼시쉐드로 바꿨습니다. 조금 큰 웜을 쓰면은 짠챙이들이 덜 물 것 같아서 일단 큰 웜으로 넣어줬고,
뭔가 왔습니다. 오, 찬다, 찬다, 찬다.
박업했어?
오, 야, 이거 뭐? 바쁘다. 아이, 빠다, 빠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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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다.
박업했어?
보고 힘 좀 쓰는데. 볼락, 볼락이야.
볼락이야?
아씨, 어, 쏨이야.
쏨이야? 아, 오늘 쏨 잔치네.
오늘 하루 종일 쏨만 잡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아, 방정 맞은 거 보니까 전갱인데 이것도 볼락으로 변해라 뭐든. 아, 전갱 진짜 징그럽네 이거. 뭐 잡았어?
전갱이,
<laughs> 스쿼시 쉐드가 사실 아징웜이죠.
전갱이 친구들.
아징, 뭐 볼락도 쓰긴 하지만 지금 보면은 바이트 보면은 완전히 이렇게 삼켜서 나옵니다.
에?
다미끼 스쿼시쉐드 아징웜으로 좋네요. 씨알만 좀 좋으면 들고 와가지고 다 회를 장만하고 먹겠구만. 전갱이가 진짜 맛있거든요.
작다.
근데 너무 작다. 자, 한 번만 더 던져보고 계속 전갱이가 문다. 전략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상층부터 바닥까지 전부 다 전갱이거든요. 우와. 발 앞에, 발 앞에는 농어, 까지매기.
와,
뭔가 좀 틀린데?
전갱이다. 어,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볼락일 수도 있다. 이.
힘 좀 쓰는 전갱이가.
볼락일 수도 있다. 볼락 끝인데 돈다. 전갱이다.
어우, 사이즈 좋은가 보다. 어,
사이즈 좋나?
와, 와, 와 이리 돌아다니노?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설마
고등어다. 맞나?
고등어입니다.
고... <laughs>
아, 이제는 여기까지 나온다. 고등어.
전화 온다. 전화 받아라. 전화 받아라.
아, 아, <laughs> 지금 볼락 빼고 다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잘못됐다. 대상어종이 볼락인데 볼락 빼고 다 나오고 있어요.
자, 조금
아,
전략을 바꿨습니다. 양쪽에서 똑같은 채비로 계속 전갱이 나오니까.
전갱입니다. 안 빠진다. 어떻게 이렇지? 네.
왔다. 볼락이다. <laughs>
볼락이가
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볼락 나왔습니다.
칠 센티미터 볼락.
<laughs> 진짜 방파제 안 타는데 방파제까지 타는데 이러면 좀 곤란하지.
아,
또 포인트를 이동해야 되나? 오늘 사온 고기나 먹어야 되나 봅니다, 여러분.
고기 먹을 시간 없다.
될 때까지 하는 거가 오늘 혹시.
<laughs> 오늘 밥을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는 로드는 오늘은 tubular입니다. 시오카에서 나오는 <clears throat> 락스타 에어. 릴은 이천 번 super shallow spool이죠. 시마노 소아레 비비 이렇게 쓰고 있는데, tubular를 쓰는 이유가 도보권에서는 아무래도 캐스팅 비거리 때문에 solid보다는 tubular가 캐스팅 비거리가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Tubular 낚싯대로 잡았고, 입질 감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팁이 solid 낚싯대가 아무래도 팁이 낭창하니까 이물감 좀 줄여주죠. 대신 tubular는 손으로 느끼는 입질 감도에 좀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고기가 나와야 이거 돼. 조졌네 이거. <laughs> 한 한두 시간 해보고 안 되면 대항으로 들어가자.
응. 그럽시다.
그래서 밥을 먹고 뭐 하든 하다가 사람들도 자러 갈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가지.
우리는 안 잘 거잖아.
못 자는 거지.
<laughs>
잘 자격이 없다. 사량도까지 왔는데.
볼락 어디 없나. 집어등을 꺼보자. 아, 전갱이 때문에 안 되겠다. 집어등에 전갱이가 붙는 것 같다. 어, 조금 틀린데?
썸.
썸이겠지? 볼락이다. 볼락이다.
거짓말.
볼락이다.
진짜로?
<laughs> 볼락이다. 볼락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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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이다.
진짜로? 오, 볼락이다.
스쿼시쉐드 초록 색깔 볼락입니다.
오케이. 야, 씨.
<laughs> 볼락입니다.
보긴 보는구나.
진짜 만나고 싶었다 이 녀석. 볼락입니다. 스쿼시쉐드 어, 이 인치 웜이거든요. 어, 웜이 왔습니다. 오, 오, 오. 오, <laughs> 이렇게 스쿼시쉐드 고랑대가 아주 그냥 볼락을 유혹하기에 딱 좋죠. 멀리서 엄청 멀리 던져가지고 바라케 와서 빠른 호핑. 멀리 던지는 사실 의미가 없기는 한데 멀리에 어떤 pinpoint가 있을까 싶어서 계속 더듬는, 더듬고 있는 거고, 발 앞에서 당겨왔습니다. 어, 좀 뭔가 좀 다른 저항감.
부럽네.
볼락이네. <laughs> 아, 볼락이 나오기 시작하면 연타로 물어줘야 되는데.
부러워. 왔어.
왔어?
왔어. 누구냐?
뭐가 좀 달라?
어, 다른데? 설마?
쏨뱅.
누구냐? 아, 난 왜? 난 왜 쏨뱅이요?
웜에?
어, 똑같은 몸 썼는데. 따라서 똑같은 몸 썼거든요. 다미끼, 스쿼시쉐드, 초록 색깔. 똑같이 따라했는데. 난 쏨뱅이네.
아, 딱 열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열 마리.
어,
젖불 쳐주나?
샷볼 안 되지. <laughs> 집어등을 딱 끄니까 일단 전갱이는 빠졌습니다.
맞습니다.
어,
오! 이거 볼락이다, 이거.
나도 왔다.
볼락 같습니다, 이거.
오,
오, 힘 좋네.
저,
난 쏨.
저, 볼락 갔습니다.
형님은 볼이다. 볼이다.
볼 갔습니다. 볼 갔습니다.
볼이다. 볼이다. 볼 씨야 좋다.
아, <laughs> 볼 갔습니다 했지요.
볼 씨야 좋다. 씨야 좋다.
볼 갔다 했지요.
야, 집어등.
볼 갔다 했지요.
집어등 꺼야 돼. 집어등 꺼야 돼.
나왔다 나왔다.
저는 쏨이네요.
여러분들 볼 갔다 했지요.
와, 볼 씨야 좋다.
<laughs>
이, 이십 한 삼, 사 되겠다.
이야.
봐봐, 내, 내 손자 한번 대보자.
응. 어, 이십 넘는다.
이십, 이십삼, 사.
응. 아, 막 기가 막히다.
아, 내가 더 큰 거 잡았어야 되는데. 조졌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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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내가 가르쳐준다. <laughs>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음. 포기하지 말고. 예. 여러분, 요거에 물었습니다. 오늘. 보이시죠? 스쿼시쉐드. 성우가 요걸로 한 마리 딱 뽑아내더라고요. 바로 따라했거든.
믿음의 웜 아이가.
예. 기가 막히다.
정이 다 쫓아냈더만 또 정이 데리고 왔네.
누가?
<laughs> 빵임 누나가.
자. 어, 쓰지 마, 저거. 전기는 불러오지 마.
왔다.
왔다, 왔다.
오, 눌린다.
볼, 볼, 볼.
오, 아, 아, 실루엣이 쏨인데. 아, 실루엣이 쏨이네요. <laughs> 전갱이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쏨. 근데 여러분들, 내가 그런 이야기 들었거든요. 쏨뱅이가 위판가가 훨씬 비싸대요. 뭐 볼락이 키로에 만 오천 원, 이만 원 하면은 쏨뱅이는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한답니다.
진짜로?
음.
왜 쏨뱅이 비싼데?
몰라? 그건 어, 쏨뱅이가 훨씬 비싼데.
아시는 분 저 댓글로 좀 알려주십시오. 쏨뱅이가 왜 비싸죠?
그건 좀 시-, 신기하더라고.
궁금하긴 하다. 왜 비싼지.
일단 전갱이가 좀 빠져서 다행입니다.
집어서 끈 거? Good choice. 좋았어.
신중하게 안 봐도 쏨이다, 누나야. 멀리서 봐도 실루엣이 쏨이다. 대굴박이
너희 집안 사람이가.
<laughs>
아, 확실히 이게 볼락이 이 차는 맛이 틀립니다.
틀리지? 음,
어, 딱 다르다. 어.
다르지.
에?
볼락 씨알 좋던데, 덕철이 형 거.
어, 이십이 안 잡습니다.
히트. 와, 이거 뭐지? 감성돔 같은데, 느낌상?
음?
감성돔이다.
감성돔? 와, 미쳤다.
또 보여드리러 올라가야 안 되겠습니까? 감성돔인데, 여러분. <laughs> 한 십오 센티미터 되겠네요, 감성돔. 지기네.
<laughs>
아, 지금에도 감성돔이 나오는구나.
그때도 보여줬다 이가.
어, 뱅에돔도 나오고 그 하긴 했는데 또 나올 줄은 몰랐다.
감성돔입니다. 누나. 나이스. <laughs> 감성돔 볼거리를 주네요. 감성돔. 타올이다 타올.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오고,
고기가 잘 피해야 되는데 피지를 않네.
계속 한 마리라도 안 나왔으면 진작에 포인트 이동을 했을 낀데.
그러니까 한두 마리가 나오니까 어디
이, 이동하려면 한 마리, 이동하려면 한 마리.
가지를 못 하겠네.
왔습니다.
뭔데?
쩡갱이, 쏨뱅이, 쏨뱅이 같다. 어?
어? 어?
설마.
볼락인데? 볼락이다.
와, 여러분 거짓말처럼. 와.
그 중간에 딱 차고 나가는 그게 있거든, 볼락이가.
어, 그니까. 와, 진짜 성우 방금 타올 던지고 막 <laughs> 그랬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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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괜찮은데, 씨알?
이쁘다. 근데 그래, 연장.
<laughs> 조금 더 연장.
<laughs> 연장. 라이트 게임이 그 방어 지깅 정도의 손맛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라이트 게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방금 볼락을 잡으면서 약간 저만의 색다른 방, 그러니까 색다른 재미를 찾은 것 같아요. 어떤 거냐?
어.
쏨뱅이, 전갱이 잡어 끄집어내다가 볼락 한 마리 나오니까 <laughs> 와, 도파민이 빡 올라오네.
도파민 쫙.
야, 왔습니다.
도파민. 또 왔나? 잡어.
와, 일단 오오오, 오, 볼락 갔습니다.
어?
후이, 후이, 설마 볼락인가? 볼락인가?
뭔데?
감성돔이다.
감성돔이가.
감성돔인가? 잠깐만요. <laughs> 뭐지? 감성돔입니다. <laughs> 기가 막히다. 오, 근데 오, 감시는 감시인가? 감성돔이다. 감성돔 보이시죠? <laughs> 아가야 감성돔. 또 살려주겠습니다.
그 정도면 직인가 이가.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춥고 배고프고 안 되겠습니다. 밥 먹고 밥 먹고 다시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 열 시거든요. 얼마 볼락 열 마리 잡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먹은 게 없노?
오늘 먹은 게 없다. 김치찌개
어, 땀마.
<laughs>
배가 고프더만 이유가 있었네.
있었지, 있었지. 삼겹살하고 샀으니까 실컷 먹고 오뎅탕하고 먹고 뜨끈하게.
여러분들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이거 잘못하면 집에 가서 먹게 생겼습니다.
<laughs> 확실히 날물 되니까 입질이 뚝 끊어진다.
응.
목살, 삼겹살, 그리고 이 삼겹 기름에 구워 먹을 무늬오징어 두 마리 손질해서 왔습니다. 지난 시즌에 잡아놓은 녀석들입니다. 오늘 볼락구이를 먹으려고 했는데 네 마리로는 안 돼요. 무늬오징어 삼겹살에다가 삼겹살 기름에다가 무늬오징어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여기가 여러분 유니피싱 선장님이 운영하시는 돈키호테 펜션이거든요. 오늘 원래 유니피싱 선장님이 출항을 했으면은 선상 낚시를 갔을 텐데 오늘 휴항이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배를 못 탔어요. 선상을 탔으면 고기를 좀 잡았을 텐데 역시 도보는 쉽지 않네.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삼겹살 기름에다 좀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야, 아무나 못 먹는다고.
야, 씨.
어? <laughs> 미쳤지?
우, 맛있겠다.
아, 이 맛은 잊을 수가 없지. 진짜 솔직히.
자, 갑니다. 오뎅탕. 오뎅 먼저 한 입 해도 되겠습니까?
없냐, 없냐, 없냐.
음,
얼마든지.
이보세요. 아,
아이고, 침이 꼬닥꼬닥 넘어가.
잘 익었다. 간장 좀 살포시 익어가.
어휴, 가위가 안 뜨네.
뭐,
야, 이게 미쳤지, 여러분. 다리, 오다리.
아,
어떤데? 맛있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다, 이거. 이거, 어, 이거 사먹지도 못한다.
어우, 너무 맛있다.
맞지?
같이 먹
볼락낚시 한다고 고생했다.
아직 안 끝났는데요.
먹고 나가야 되는데요.
음. 근데 전반전 끝났습니다, 여러분.
거를 타선이 없네. <laughs> 연기 나는 거 봐라. <laughs> 잘한다.
맛있다. 살짝 간장 살짝 찍어가지고.
음. 아, 딱 맛있게 먹는다.
음.
아,
오징어 게지기름에 튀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무늬오징어.
와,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근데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 근데 솔직히. 내가 그만 안 했으면은 그분 다 낚시만 하고 있었을걸. 진짜 오징어, 와, 무늬오징어 집에 냉장고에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솔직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나 이 낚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웬만해서는 다 있을걸. 목살은 뭐 자르고 자시고 할 게 없는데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딱 먹는 긴데. 목살을 와사비, 쌈장 싹 이렇게 밥 위에 놔가지고.
아, 목살이 쌈이
그렇지. <laughs>
잘 먹는다.
음.
아, 이게 일로 바로 온 거, 안 자른 거.
음. 그렇지. 그래서 그 김 밥에 싸 먹듯이 있잖아. 자, 됐잖아. 자. 음.
음. 음. 음.
지랄한다.
<laughs> 연기가 막.
와, 배부르다. 오징어가 거의 키로라서.
나 오징어로 배 채웠어 지금.
음. 자, 이제 거의 다 먹어가니까요. 대충 정리만 해놓고 나중에 가서 정리하면 되니까 낚시를 하러 가야 돼요. 제가 지금 저 먼 산을 계속 보고 있잖아요. 저 자리가 비어야 저 자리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거든 지금.
철수하는 것 같아.
음, 철수한다니까. 근데 정리하는 건 봤죠. 자, 빨리 정리해놓고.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제 제대로 된 낚시를 할 건데 덕철이 형, 비 오면 되나?
됐다.
비, 비, 비가 옵니다 갑자기. 이럴 수가. 비가 온다고.
그래도 해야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일단 비가 조금 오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대항 우리가 오, 서고 싶었던 곳이거든요. 비가 제법 오겠는데 이 겨울에 비 맞으면서 낚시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 비가 많이 오는데. 이렇게. 어, 이건 볼락이다. 볼락이다, 볼락이다. 석축이 높아가지고 돌에 낑겼다. 어, 볼락이다. 야, 씨, 볼락 나오는데. 볼락 <laughs> 나오는데 비가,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일단 카메라 때문에 카메라 좀 끌게요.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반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잠깐 나왔다가 비가 와가지고 들어갔는데, 아, 딱 한 시간만 해서 원하는 마리수 좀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건 볼락 같은데. 어, 이건 볼락이다. 그렇지. 어, 북발이다. 북발이다. <laughs> 여러분, 북발이. 북발입니다. 북발이. 씨알은 작은데 북발이. 이거는 살려주도록 할게요.
어이, 아싸.
왔어?
어, 다다다다다 한다. 어이구.
어?
어?
뭐야?
여러분, 감성돔 또 왔습니다.
감성돔이 왔어? <laughs> 감성돔?
감성돔. 와,
오늘 감성돔 세 마리째가.
와, 미쳤다.
<laughs> 이때. 야, 쭉 따라오네. 어, 터는데 뭐 이리 터노? 끝났나? 아니다. 계속 털어라. 그렇지. 계속 털어라. 넌 무엇이냐? 감, 감성돔이냐? <laughs> 계속 터는 감성돔. 감성돔? 진짜 살감성돔 살려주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오, 오, 저쪽 박 올라온다. 끝났나? 아닌데, 계속 방대.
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요거는 볼락일 확률이 조금 있는데
오, 들었나 볼락. 아,
또 감성돔이다. <laughs> 이게 뭔데, 쏨뱅이가.
응.
<laughs> 또 감성돔. 씨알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응. 아, 찾았으면
야, 힘 쓴다.
찾았으면
힘을 안 쓰는데 힘을 써야 되는데, 힘을 써야 볼락인데. 오, 볼락이다. 오, 이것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볼락 씨알 좋았습니다. 알배기. 자, 알배기, 알배기 놔줄게요. 돈맛 좋았습니다. 알을 잔뜩 빼고 있네.
세 시 이십 분입니다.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세 시 이십 분. 자, 여러분 마지막 캐스팅하고 쏘아서 좀 한숨 자겠습니다. 벌써 네 시가 다 돼가네요.
싫은데 라고 하고 싶은데 저도 가고 싶습니다. 입김 보이시나요? 입김? 많이 추워요.
아직은 어, 저 볼락들이 많이 설치입니다, 여러분. 조금 잡아도 알배기들이 많고 해서 볼락 낚시는 한 이, 삼월까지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우리 욕지도 뭐 매물도 이런 갯바위에서 볼락 낚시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일단 들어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기로 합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춥습니다. 지금 네 시가 다 됐거든요.
깨끗하게, 깨끗하게는 아니고 정리하고 이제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재밌게 놀았다. 아유, 나가는구만.
사량도 일 박 이 일 잘 놀다 갑니다. 일 년에 한 세네 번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좋네요. 고즈넉하게.